이천이십삼 년 부산다운 건축상 대상 영도 봉산마을 코워킹 스페이스를 방문하고 영도 코워킹 스페이스를 둘러보며 마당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. 마당! 우리나라 건물은 언제부터 마당이 없어진 걸까? 내가 어렸을 적만 해도 집 앞에 큰 마당을 옆집들과 같이 공유했었는데 공유된 마당 텃밭에서 고추, 상추를 재배해 먹기도, 겨울에는 그 텃밭에서 이웃들과 구슬치기를 하기도, 진돗개와 함께 술래잡기를, 때로는 밤나무에서 밤을 까먹기도. 공유되는 마당은 우리에게 생각보다 많은 행위와 놀이와 일과 추억과 행복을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제부턴가 각자의 집 주위로 담을 쌓고 또는 아파트 층으로 나누어서 아무것도 주위와 이웃과 공유하지 않은 채 개인의 것을 욕심내어 가득가득 채워 살고 있다. 우리가 사는 집에는 이제 너와 나, 우리는 없고 나 개인만 있다. 그렇게 우리는 외롭다. 그런 공간이 언제부턴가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있다. 우리의 삶에서 필요한 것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비어있는 공간이다. 영도 코워킹 스페이스를 둘러보며 마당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. 우리의 삶에서 필요한 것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비어있는 공간이다.